지난달 집중호우로 경남에서는 농경지 칠백이십 헥타르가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가운데는 매년 증가하고 있는 아열대 작물들도 포함돼 있는데요. 하지만 이 중 상당수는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 대상에서 빠져 있어서 농민들이 오롯이 피해를 감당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보도에 최진석 기자입니다.
청년 농업인 권용대 씨 가족이 운영하는 아열대 작물 파파야 농장입니다. 나무 뿌리는 모두 썩었고 단단해야 할 파파야 열매는 물렁물렁해져 상품성을 잃었습니다. 지난달 집중호우로 파파야와 레몬나무 오천이백여 그루가 대부분 물에 잠겨 죽은 겁니다. 하지만 아열대 작물인 파파야와 레몬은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 대상이 아닙니다. 모든 손해를 오롯이 농민이 감당해야 합니다.
저희는 그래도 답답해서 매년 네, 연락을 해서 넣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
경남의 아열대 농가는 이백이십여 곳, 십 년 전보다 세 배가량 늘었습니다. 경남의 농작물 재해보험 대상 예순 개 품목 가운데 아열대 작물은 유자와 블루베리, 감귤과 멜론 등이 전부, 최근 늘고 있는 한라봉 등 만감류와 망고, 패션후르트 등도 아직 보험 가입 대상이 아닙니다. 아열대 작물이 재해보험 대상이 되려면 각 자치단체가 재배 면적과 생산량 등을 통계로 만들어 정부의 검토가 필요합니다.
그 재배 면적 데이터가 공신력 있게 좀 나와야 되고요. 우리가 그걸 기반으로 보험료율도 산출하고 운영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나 아열대 작물은 재배 면적이 적어 아직 적극적인 조사가 없습니다.
품목을 좀 넘어서서 농가의 그 판매액 혹은 뭐 소득이 그 전년 대비해서 급격하게 줄어든 경우에 그 소득을 좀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보험 제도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전문가들은 기후변화에 맞춰 늘어나는 아열대 작물 농가를 지원하려면 피해 복구를 지원할 보험 등을 우선 만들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진석입니다.